안녕하세요. 저는 전라남도 광주에서 한동안 호프집을 운영했던 김준호라고 합니다. 회사 생활로 모은 돈과 퇴직금을 털어 가게를 열었었는데 처음엔 나름 장사도 잘 되고 손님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경기가 점점 안 좋아지니까 버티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재료비, 월세, 인건비까지 혼자서 새벽까지 일하고도 남는 게 별로 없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정말 많은 고민 끝에 업종 전환을 결심하게 됐고 우연히 알게 된 게 누수탐지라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지난 사월에 교육을 수료했습니다. 처음엔 막막했지만 막상 배워보니 이론도 탄탄하고 무엇보다 실습 시간이 정말 많아서 스스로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충분했어요. 그리고 제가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원장님이 해주신 현실적인 조언들입니다. 단순히 기술을 알려주겠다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부딪히는 상황, 일거리 찾는 법, 손님과의 소통까지 실제 경험에서 나온 말들이라 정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지금은 학원 교육을 마치고 누수 관련 일을 직접 다니고 있는데 솔직히 호프집 운영할 때보다 수입도 더 나아졌고 몸도 훨씬 덜 힘듭니다. 무엇보다 정신적으로 여유가 생겼습니다. 얼마 전에는 간이상수도 누수 현장도 해결했는데 그때 찍은 사진도 함께 올려봅니다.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